안녕하세요. 돈테크맨 강동훈입니다. 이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새해에는 투자를 한번 해볼까? 주변에서 주식한다, 코인한다는데 제대로 배워서 한번 해볼까? 이런 여러 생각들을 갖고 계실 거예요. 이번 영상은 새해에 걸맞게 내 투자 마인드를 다시 생각해보면서 계획을 짤 수 있도록 인사이트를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부자 되고 싶으시죠? 네, 오랜만에 앙드레 코스톨라니 선생님의 책을 보던 중에 단숨에 부자가 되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지금 부자가 아닌 제 눈에 띄는 문구였는데요. 첫 번째, 부유한 배우자를 만난다. 두 번째는 유망한 사업 아이템을 갖는다. 세 번째, 투자를 한다. 총 세 가지였습니다. 이미 결혼을 하셨고 현재 직장을 다니고 계신다면 세 번째 투자는 선택 조건이 아닙니다. 무엇이든 관계없어요. 받고 있는 월급을 잘 관리를 해서 어디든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것이죠. 부동산이나 주식, ETF, 펀드, 채권, 코인도 있고 굉장히 많잖아요. 네, 원금이 보장되는 예금은 투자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죠. 돈을 모으는 수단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투자하기 전에 가장 먼저 고민되는 것은 대체 어디다가 어떻게 투자해야 되라는 생각입니다. 제일 눈에 들어오는 것은 지금 시점에 자주 접하는 것들 중에 자극적인 자산들일 거예요. 실험 삼아 해보는 것은 좋지만은 그 전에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또 내가 과연 어디까지 견딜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실행하는 방법이나 전략은 나중에 차차 고민할 문제인데요. 이 내용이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 전부입니다. 어렸을 적에 자주 했던 보드게임 부루마블 기억나시죠? 가위바위보 해서 순서를 정하고 주사위를 던지고 한 바퀴 돌 때마다 월급을 받아서 땅을 구매하고 건물을 사는 등 부를 축적해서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갑자기 웬 부루마블이냐? 이 단순한 게임을 우리가 살고 있는 복잡다양한 경제 생태계에 적용시켜보는 거죠. 거의 해보셨을 거라서 게임 룰 설명은 생략을 하고요. 승리 포인트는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내가 가진 운과 정해진 돈으로 어떤 땅을 살 것이냐, 그리고 그 땅에 이번 기회에 건물을 지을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나의 선택이죠. 그런데 현실 세계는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먼저 처음 시작할 때 받는 월급들이 모두 다르죠. 내 노력 여하에 따라서 많이 벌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부루마블은 승리의 운명이 내 이 손목에 달려 있다면, 현실 세계는 운도 있지만은 노력과 안목에 있어서 선택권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이런 측면으로 바라본다면 부루마블이 쉬운가요? 현실이 쉬운가요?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사업을 잘해서 부자가 된다면 보다 매력적인 아이템을 찾아서 팔거나 기술을 제공해서 빠른 시간 내에 많은 돈을 흡수하는 것이 되겠고요. 투자를 잘한다는 것은 사업을 잘할 것 같은 회사를 찾거나 오를 것 같은 자산을 찾아서 증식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한다면 조금 더 이해도가 올라갈까요? 네, 말은 쉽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동안 묻지마 투자를 하셨던 분이라면은 경제 생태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 번쯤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것을 마중물 삼아서 내가 잘하거나 내게 잘 맞는 그것도 잘 모르겠다면은 스트레스를 덜 받거나 견딜 수 있는 쪽으로 투자를 시작해 보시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투자를 해볼까라는 마인드셋이 되었다면 내가 직접 투자를 해볼까 아니면 투자 상품을 통해 투자를 해볼까에 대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에 대한 내용이에요. 직접 투자는 내가 직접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하고 운용하는 것이고요. 간접 투자는 내가 투자 상품을 선택을 해서 그 상품을 만든 회사나 운용역이 대신해서 운용해주는 방법입니다. 직접 투자 자산은 주식이나 채권, ETF, 부동산, 금이나 코인, 내가 사고 싶을 때 그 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는 것들이고요. 간접 투자 자산은 금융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광의의 개념으로 펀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금융회사에서 자산을 구성을 해서 바구니에 담아서 상품화를 하고 계좌수와 같은 별도 단위를 나누어서 쪼개서 판매하는 형태이죠. 투자를 함에 있어서 기본 지식과 실행력, 위험을 수용하는 것은 투자자가 갖춰야 될 기본 마인드인데요. 그래도 직접 투자를 하는 것과 맡기는 것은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직접 투자는 다양한 투자 자산을 볼 수 있는 실력과 운용 방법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고요. 간접 투자는 금융상품의 자산 구성이나 금융회사와 인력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모두 직접 투자를 하거나 모두 간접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이분법적인 의미는 아니고요. 내게 알맞은 방법으로 적절히 분산을 해두라는 의미입니다. 본격적인 직접 투자를 하기 전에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살아가는데 별 타격은 없지만 잃어버리면은 쓰린 정도의 적당한 돈, 보통 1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의 금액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건 각자가 다르실 거예요. 잃어버리면 밤잠 설칠 정도가 아니라 비싼 술 한잔 사 먹었네 정도로 훌훌 털어버릴 수 있는 금액을 3달 정도 직접 이렇게 굴려보는 겁니다. 당연히 신경을 쓰겠죠. 어렵거나 신경이 안 쓰인다면 그게 내 성향인 거예요. 이게 재밌어서 공부를 하고 있다면 금액을 늘려보는 것도 좋고요. 약간 위험한 투자 자산을 넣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레버리지나 inverse ETF 같은 것들, 코인이나 비상장 주식 같은 자산들입니다. 경험 없이 시작하는 것보다는 이게 가장 안전한 방법일 거예요. 간접 투자를 시작하실 때는 중장기 투자를 권하는데요. 위험 안전자산의 투자 비중은 당연한 거니까 넘어가고요. 두 가지 옵션 정도를 고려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 절세 혜택이 있어야 되는지, 두 번째로 통화 분산이에요. 절세 혜택이 있는 계좌는 가장 유명한 연금저축펀드와 IRP가 있고 ISA나 리츠 전용 계좌가 있어요. 과거에 나도 모르게 가입했던 해외 비과세 펀드 같은 계좌도 갖고 계실 수 있으니까 전체 계좌 조회를 한번 해보시고요. 통화 분산은 환율에 대한 위험, 특정 국가 자산의 가격 변동이 심할 때를 대비하기 위한 거예요. 통화를 분산한다는 것은 원화로 투자를 하지만 다른 화폐로 보유하는 것이고요. 보통 달러나 유로화 자산으로 환 노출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대적으로 환 헤지도 있는데 이것은 다른 통화를 원화 가치로 보존하는 거기 때문에 위험 분산의 방법은 아니에요. 다른 방법으로 통화 대신에 실물 자산으로 보유하는 방법도 있는데 금을 보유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최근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디지털 자산의 느낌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중이에요. 냉정하게 글로벌 투자자의 시각으로 봤을 때 원화를 포함한 원화마켓 자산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신흥국 자산이라는 느낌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점 강조드리고 싶어요.
계획을 짤 때 단기 투자를 반복하는 분도 계시고 귀찮아서 최대한 신경 안 쓰는 중장기 투자를 희망하는 분도 계십니다. 무엇을 해야 된다 이런 법은 없지만은 분명히 고려해야 될 요소는 있으니까 시작하기 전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기 투자는 단시간 동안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 보통 위험자산에 투자해서 회전을 이렇게 많이 시킨다거나 그래도 예금이자보다는 조금 더 많이 받는 쪽에 채권이나 구조화 상품 투자가 있습니다. 1년 남짓 투자를 단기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수익성만 쫓게 되면은 많은 돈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ELS 투자를 할 때도 원금 손실 구간을 잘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코인은 정말 말할 필요도 없고요. 투자 기간 동안에 목돈이 들어갈 이벤트는 없는지, 유동자금이 필요한 경우 어떻게 해결할 건지, 손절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대출을 받아서 해결할 건지, 이런 내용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중장기 투자는 보통 간접 투자를 활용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연평균 성장률이라고 하는 CAGR, Compound Annual Growth Rate가 핵심입니다. CAGR, 욕 같아서 기억하기 쉽죠? 연평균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이에요. 저는 포트폴리오 투자를 강조하는 사람이라서 위험 분산에 대한 포트폴리오 연구를 학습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시를 드리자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국민연금을 찾아보시라고 권합니다. 이미 급여의 4.5%를 사업자분들께서는 9%의 국민연금을 내고 계실 테니까 자연스레 관심이 가실 거예요. 이전 영상에서도 살짝 언급드렸지만 생각보다 운용은 잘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금융상품의 연금과는 달리 나라에 내는 보험이라서 개념이 조금 다르지만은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포트폴리오를 자세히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것을 따라해보는 연습만 해도 공부가 많이 되겠죠. 촬영 시점 공시된 정보는 2021년 10월 말 기준 주식 45%, 채권 43%, 대체투자 11% 정도로 운용을 하고 있어요. 네, 종합해보면은 위험자산 7, 안전자산 3의 스타일로 짐작을 해볼 수가 있고요. 투자현황 탭을 살펴보면은 국내 주식과 채권, 해외 주식과 채권, 부동산, 인프라, 사모 등 엄청난 규모에 걸맞도록 굉장히 많은 자산으로 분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운용 성과는 2018년을 제외하면 생각보다 양호한 수준이에요. 기간에 따른 투자 시의 고려사항을 정리해보자면 단기 투자는 안정성과 수익성의 밸런스, 중장기 투자는 연평균 수익률과 리스크 관리, 어느 정도 유동성은 항상 갖춰야겠죠. 상담드리는 분들께 로또에 당첨되면 뭐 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보통 절반 이상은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 다음은 금이나 현금과 같은 안전자산 보유이고 그 이후에 주식이나 펀드, 실제로 투기성 투자로 가장 인기 많은 코인은 오히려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자산이 충분히 형성되어 있다면 굳이 위험 감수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불어나기 때문이죠.
직접 투자는 내가 직접 결정해서 거래 비용이 적고 다이나믹한 수익률 변동성이 있는 장점이 있어요. 반면 끊임없이 연구하고 시도해야 돼서 현업에 지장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도 있죠. 반면 간접 투자는 패키지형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 대부분이고 중장기 투자에 알맞으면서 직접 투자보다는 거래 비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일하는데 지장도 많지 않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모든 특성을 이해하고 나와 접목을 시켜서 건강한 투자 생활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돈테크맨 강동훈이었고요. 이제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